오늘은 이 모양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소목에 두었을 때 날일자로 걸쳤어요. 이때 한 칸 협공을 했습니다. 이 한 칸 협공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흑이 한 칸 협공을 했을 때 백의 응수로는 A, B, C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A에 두었을 때 이 이후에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백이 A에 두었을 때 흑은 젖혀야 됩니다. 이때 백은 여기를 두어서 넣는다면 백도 늘어야 되겠지요. 이때 날일자를 둔다면 여기를 두었어. 여기까지가 옛 정석입니다. 이 결과는 흑이 일 점 칠 집 유리하답니다. 흑이 유리하지요. 따라서 이 정석은 옛날 정석으로서 지금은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에이아이가 추천하는 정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흑이 여기 늘었을 때 백이 여기를 늘었지요. 여기를 늘지 않고 에이아이에서는 A, B 이 두 군데를 추천합니다. 먼저 A에 두었을 때 이 이후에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여기 둔다면 제치 되겠지요. 나간다면 나가고 나간다면 나갑니다. 이때 흑이 나가면 백은 여기를 지켜주는 수가 좋아요. 젖히면 여기를 두고 여기 둔다면 여기를 지켜서 여기 둔다면 여기를 둬서 여기까지가 에이아이가 추천한 정석입니다. 조금 전 변화에서 백이 여기 나갔을 때 흑이 나갔지요. 백이 나갔을 때 흑이 여기를 나갔는데요. 여기를 나가지 않고 이쪽으로 젖히는 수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때 백의 다음수는 어디겠습니까? 여기를 막아야 됩니다. 흑도 단수를 취해야 되겠지요. 있습니다. 이럴 때 여기를 둡니다. 이때 흑은 여기를 둔다면 막아야 되겠지요. 이때 흑은 단점을 보강합니다. 백은 여기를 두고 흑은 여기를 둡니다. 여기까지가 에이아이가 추천한 정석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 변화에서 흑이 여기 두었지요. 여기 두질 않고 손을 뺀다면 이 이후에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물론 나중에 일인데요. 백이 나가는 수가 있어요.
젖힌다면 여기를 두고 단수 친다면 있습니다. 이쪽으로 단수 치면 늘게 되고 단수 치면 끊습니다. 여기를 두어야 되겠지요. 단수 치고 단수 쳐서 이렇게 나오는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전 변화에서 흑이 여기 두었을 때 백이 여기를 늘었지요. 늘지 않고 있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흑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 두 칸을 뛰는 수가 정수입니다. 백이 여기 둔다면 흑은 단수를 칩니다. 이어야 되겠지요. 이때 나간다면 나가게 되고, 나간다면 이때 백의 다음 수는요, 느는 수가 아닙니다. 젖혀야 됩니다. 이때 흑은 손을 빼고 양걸침에서 여기까지가 정석입니다. 참고로 젖혔을 때 흑이 이쪽으로 나온다면 이 이후에 일어나는 변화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백은 막아야 되겠지요. 끊는다면 늘어둡니다. 이때 흑이 여기를 둔다면 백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 이어야 되겠지요. 있기 전에 여기를 끊어두는 수가 좋아요. 흑은 이쪽으로 단수 칠 수는 없어요. 단수 치고 이 흑이 잡힙니다. 늘어야 되겠지요. 이때 단수를 칩니다. 단수 치면 손을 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진행이 예상되는데요. 이 결과는 백이 유리합니다. 조금 전에는 백이 여기 둔 수에 대해서 공부를 했지요. 이번에는 B에 둔 수, 이 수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이때 흑의 다음 수는 어디겠습니까? 단수를 칩니다. 이때 백의 다음 수는요, 있는 수가 아닙니다. 아예 손을 빼는 수가 정수랍니다. 삼, 삼에 두어서 이때 백은 여기를 두었어. 여기까지가 에이아이가 추천한 정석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흑이 A로 늘지 않고 이쪽으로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이 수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